안녕하세요. 양TV의 은희입니다.
샤이.
오늘 저희가 소개할 것은 바로바로 짠! 바로 후렌치파이 그레이프 하고 고로케 땅콩이라고 하네요. 이게 아직 시중에 잘 소개되지 않은 과자인 것 같아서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과자고요. 이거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면서 맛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뜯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승희, 와! 어이.
<laughs>
<laughs> 반대쪽은 승희가 해주세요.
샹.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뭐다? 이게 뭐다?
이게 뭐다?
이게
뜯는 게 힘드네요.
이게 뭐죠?
오, 많이 들어있어요. 우와.
어?
우와. 그럼 하나씩 뜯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잠시 사라지게.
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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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버,
라바라바라바.
러버, 러버, 러버.
여기 승희가 왜 핥아먹어요? 아! 어쩔 수 없는 걸로. 뭐죠? 승희 맛있어요?
누나, 맛이. 아,
이게 포도 같은 건가요?
포도 알아. 깜짝 포도, 응, 깜짝 포도.
여기 그림을 보면은 포도하고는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요. 여기 알맹이 그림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잘 보이시나요?
포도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살짝 뭐라고 해야 되죠, 맛이?
포도가가.
포도맛 비슷하긴 하네요. 이게 맛을 먹어보니까요. 사과파이하고 딸기파이였나? 응? 그거 두 개보다는 이게 더 달콤하고 맛있어요.
조금만.
상큼하다. 상큼한 건 아니고 달콤한 과일? 쓰레기는 처리하도록.
아니, 없어. 잠바.
아이, 혼자서 다 먹겠다고요? 돼지다! 응.
다시. 다시.
조용히 앉아서 먹어야 돼요.
미야, 다시, 미야.
괜찮아요.
누나, 어다, 먹어. 응.
누나가 그렇게 돼지인가요? 승이가 이걸 다 먹고 나면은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인가요? 아직 안 먹을까요?
여기. 이야, 이야, 이.
이거를 뜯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미지와는 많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럼 안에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안에는 이런 식으로
누나.
땅콩, 오징어 땅콩 냄새하고 살짝 많이 비슷한데? 뭐라고 표현해야 살짝 땅콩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 아까 전에 꺼냈던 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나와. 응.
살짝 짭짤하면서
있어, 자꾸.
아몬드가 오징어하고 그런 맛은 살짝 오징어 땅콩 같은 그 맛은 살짝 안 나고 조금 매콤한 느낌이네요. 여기 안에 보니까 모양하고 크기가 조금 달라요. 이거는 이렇게 큰데 반면 요건 요쪽 한쪽은 이렇게 졌습니다. 크기 눈사람 만들기 딱 좋은 비율? <laughs>
응, 카코.
승이니까 승이니까 은이니까.
이거.
근데 끝맛이 살짝 매콤한 맛이 많이 나네요. <laughs> 어우, 혀가.
오,
제 입맛에는 이거를 선호하겠습니다. <laughs>
응, 아니야, 응.
땅콩을 발견했어요. 승희가 입에서 골라낸 땅콩입니다. 요만한 거에서 땅콩이 요만큼을 차지하는 살짝 말이 안 되는. 아무튼 이만큼의 양을 차지하는 땅콩. 작다. 승희 거, 어? 미안해, 승희. 승희 거. 먹어. <laughs> 먹었을 때 가게 빵가게에서 파는 고로케 맛이랑 비교하자면은 이거는 살짝 더 맵고 고로케 맛이 살짝 사라졌다 해야 되나? <laughs> 이게 앞에 나온 오징어 땅콩인가요? 그거는 여기에다가 재밌고 귀여운 얼굴들이 있었는데 없어서 아쉽네요. 앞뒤 없습니다. 없어요. 옆에도 없고요. 없어요. 밑에는 빵꾸만? 아무튼 없는 걸로. 빵가게에서 파는 고로케 사 먹는 게 더 낫겠어요. 매워요. 아우, 아우, 섞었어요. 저는 이거를 하나 더 먹고 싶네요. <laughs> 요거를. 아이고. 때문에 안 뜨나? 오, 많이 발려있어요.
<laughs> 승이도 이거 하나 줄까요? 이거 다 먹어? 네.
아이, 몰라.
맛있어요. 확실히 이건 맛있네요.
까까자.
이거는 매우면서 맛없고요.
아이, 몰라.
<laughs>
까까자. 아이, 몰라.
오늘은 이렇게 시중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이 두 종류의 과자를 소개해봤는데요. 이거는 확실히 맛있는데 왜 잘 안 팔리는지 이유를 모르겠고요. 이거는 안 팔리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맛없어요. <laughs> 그러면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까자.
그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알로.
<laughs> 안녕!